알쏭달쏭. 첫 번째, 지우개로 지워봐요. 쓱쓱 어떤 것이 나올까요? 와! 두 손으로 잡을 수 있는 손잡이가 있어요. 쓱싹 쓱싹. 이번엔 이쪽도 지웠어요. 사람이 타고 앉을 수 있는 것도 있네요. 이게 도대체 뭘까요? 두 번째, 그림 조각을 보고 맞춰봐요. 와, 그림이 섞여 있어요. 어머? 움직이면서 자리를 바꾸네요. 어디 보자. 두 발을 밟을 수 있는 부분을 보니 다리의 힘으로 바퀴가 곧 돌아갈 것 같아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세 번째, 선으로 알아볼까요? 점점 무언가 그려지고 있어요. 아, 이제 알겠다. 따리릉 따리릉 소리를 내는 이것! 이것 타고 함께 달려볼까요? 오늘의 알쏭달쏭, 이것은 바로 자전거, 자전거예요.